뇌 건강을 위한 검증된 음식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뇌 건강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 음식의 주요 성분과 효능, 구입 요령, 조리 방법, 섭취 방법, 권장 섭취량까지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 블루베리. 기억력과 인지 기능 향상. 주요 성분과 효능. 안토시아닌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뇌의 산화 스트레스 감소. 플라보노이드 기억력 향상과 뇌세포 보호. 비타민 씨, 케이 신경세포 기능 강화. 재료 구하기. 신선한 블루베리는 표면에 하얀 가루가 자연스럽게 묻어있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 손실이 적어 대체 가능합니다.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면 농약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조리 방법. 생으로 먹거나 스무디, 요거트, 오트밀에 추가. 냉동 블루베리는 해동 후 바로 섭취하거나 베이킹에 활용. 섭취 방법. 그대로 씹어 먹거나 견과류와 함께 간식으로 섭취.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거나 샐러드에 토핑. 일일 섭취량. 하루 한 줌 약 백 그램, 반 컵 분량 정도 권장합니다. 두 번째, 연어. 뇌세포 보호 및 인지 기능 개선. 주요 성분과 효능. 오메가삼 지방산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뇌세포막 보호, 알츠하이머병 예방. 비타민 디 신경세포 성장 및 면역력 강화. 항산화제 아스타잔틴 염증 감소 및 뇌건강 보호. 재료 구하기. 야생 연어가 양식 연어보다 오메가삼 함량이 높습니다. 신선한 연어는 투명한 색과 탄력 있는 살을 확인하세요. 비린내가 적고 표면이 촉촉한 것이 신선한 연어입니다. 조리 방법. 오븐에 구워 샐러드나 채소와 함께 섭취. 올리브오일에 살짝 구워 스테이크로. 훈제 연어를 샌드위치에 활용. 섭취 방법. 구운 연어를 단백질 반찬으로 섭취. 샐러드나 통곡물밥과 함께 곁들이기. 일일 섭취량. 주 이 내지 삼 회, 한 번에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 권장합니다. 세 번째, 호두. 뇌 구조와 유사한 슈퍼푸드. 주요 성분과 효능. 오메가삼 지방산 디에이치에이 뇌세포 보호 및 신경기능 향상. 폴리페놀 산화 스트레스 감소 및 뇌건강 유지. 비타민 이 뇌 노화 방지. 재료 구하기. 껍질이 단단하고 신선한 냄새가 나는 호두를 선택하세요. 가급적 무염, 날 것으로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밀폐 용기에 보관하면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조리 방법. 생으로 섭취하거나 구워 고소한 맛을 더하기. 믹서로 갈아 스무디나 오트밀에 넣기. 섭취 방법. 하루 권장량만큼 간식으로 먹기. 샐러드나 요거트에 토핑으로 활용. 일일 섭취량. 하루에 칠 내지 여덟 발 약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 계란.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 주요 성분과 효능. 콜린 기억력 향상 및 신경 전달 기능 강화. 비타민 비육, 비십이 뇌 기능 유지 및 신경세포 보호. 단백질 뇌 건강 및 세포 회복 촉진. 재료 구하기. 유기농 또는 방목해서 키운 달걀 계란이 영양이 풍부합니다. 신선한 계란은 물에 넣었을 때 가라앉습니다. 조리 방법. 삶아서 간식으로 섭취. 스크램블 에그, 오믈렛으로 조리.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활용. 섭취 방법. 아침 식사로 스크램블 에그해서 먹기. 삶은 계란을 간식으로 먹기. 에그 후라이해서 먹기. 일일 섭취량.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섯 번째, 다크 초콜릿. 뇌 기능 활성화 및 기분 개선. 주요 성분과 효능. 플라보노이드 뇌 혈류 증가 및 기억력 강화. 카페인 집중력과 주의력 향상. 항산화제 폴리페놀 뇌세포 보호 및 스트레스 완화. 재료 구하기. 카카오 함량 칠십 퍼센트 이상의 다크 초콜릿을 선택하세요. 설탕 함량이 낮을수록 좋습니다. 조리 방법. 작은 조각으로 잘라 간식으로 섭취하기. 뜨거운 우유에 녹여 핫초코로 마시기. 섭취 방법. 견과류, 블루베리와 함께 먹기. 하루 정량을 나누어 섭취. 일일 섭취량. 하루 삼십 그램 이하가 적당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음식 기억하셨나요? 블루베리, 연어, 호두, 계란, 그리고 다크 초콜릿. 이 음식들 중 최소 세 가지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뇌 건강을 유지하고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으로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